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과 문법 첫 번째 수업 what to, how to 뒤에 동사가 나오는 이 형태에 대해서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굉장히 간단한 문법이라서 <clears throat> 오늘만 잘 익혀놓으면 앞으로 이거에 대해서 어려워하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자, 예문을 통해서 보도록 할게요. I can't decide. 나는 결정을 못하겠다. What to eat. 여러분, 여기 나오는 what to eat은 무엇을 먹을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여러분, 그래서 what to나 how to 뒤에 동사 원형이 나오게 되면 무엇을 내지는 어떻게 그 동사 할지 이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what to do 하면 무엇을 할지, 아까 what to eat이면 무엇을 먹을지 이런 의미가 되는 거고 만약에 how to eat이 되면 뭐가 될까? 어떻게 먹을지, 먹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How to do가 되면 하는 방법, 어떻게 하는지 이런 의미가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거 같은 경우는 Don't know what to do라고 블랙핑크 노래 중에 이런 게 있어서 여러분들 한번 그냥 이해하시는데 도움 되라고 한번 써드려 봤고요. 자, 의미를 익혀봤으니까 형태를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형태는 의문사 what 무엇이나 how 어떻게 뒤에 이렇게 to부정사가 나오는 형태를 말하는 거고요. 의문사는 꼭 what이나 how뿐만 아니라 다른 것도 다 가능해요. 이번 2과에서는 what과 how만 나오지만 우리가 조금만 응용하면 뭐 when to eat 언제 먹을지 아니면 where to go 어디를 갈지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얼마든지 의문사 뒤에 to부정사를 써주는 형태로 응용이 가능하다라는 것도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글 읽으시다가 이런 게 나오면 당황하지 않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얘의 쓰임을 보시면 문장 안에서 얘네들은 명사처럼 쓰여요. 명사. 자, 명사처럼 쓰인다라는 거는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로 쓰인다라는 건데 대부분이 이 주어나 목적어로 쓰여요. 예를 들어 여러분, 문장 I love you라는 문장을 보시면 이 문장 안에 명사는 주어와 목적어죠. 이런 것처럼 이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에 이 what과 how 의문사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형태가 올 수 있다. 이런 거겠고요. 자, 해석을 한번 해볼게요. Tell me what to do. 여러분, 그럼 what to do면 무엇을 할지 나에게 말해줘 이런 의미고요. I want to learn how to play tennis. 나는 어떻게 테니스를 하는지. 자, 여러분, 근데 이 어떻게 테니스를 하는지 배우고 싶다는데 이 어떻게 테니스를 하는지라는 말은 테니스 하는 방법이랑 똑같은 말이죠.
자, 여러분, 이런 것처럼 해석을 하실 때 뭐뭐 하는 방법이라는 의미로도 똑같이 해석하실 수가 있다. 이런 것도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고요. He knows what to say. 그는 무엇을 말할지 안다. 자, 마지막 4번에 She asked how to be rich. 그녀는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 물었다. 자, 여러분, 근데 이 어떻게 부자가 되는지는 부자가 되는 방법이랑 똑같다. 이것도 우리가 너무 당연하게 이제 이해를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1번부터 6번까지 그럼 여러분 문제 풀어보고 오십시오. 문제 잘 풀어보시고 저랑 같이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풀었다고 생각을 하고 선생님하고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choose 무얼 먹을지. What to eat for lunch. 그쵸? 간단하죠? 자, please tell me 어떻게 해야 똑똑해지는지. 그럼 how to be smart. 똑똑해지는 방법이랑 똑같은 말이죠. I don't know. 나는 모르겠는데 to the subway station. 지하철역까지 어떻게 갈지 모르겠다. 그럼 how to go to the subway station. 자, I am thinking about. 나는 다음으로 무엇을 할지 생각 중이다. What to do next. 다음으로 무엇을 할지 생각 중이다. I don't know. 엄마가 화났을 때 뭐라고 말할지. What to say when my mother is angry. 엄마가 화났을 때 뭐라고 말할지 모르겠다. 자, 마지막. 좋은 결정을 하는 방법. 여러분, 방법은 방법인데 우리 방법 얘기할 때 how to make 이용하셔서 어떻게 하면 좋은 결정을 내릴지, 좋은 결정을 하는 방법 쓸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저 여러분 이렇게 해서 우리 what to와 how to 익혀봤고요. 자, 다음으로 우리 관계대명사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 진짜 중요해요. 진짜 진짜 중요하고 오늘 잘 이해하셔서 기초를 잘 닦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관계대명사 같은 경우는요. 먼저 제가 설명을 좀 해보고 써보도록 할게요. 예를 들어서 자, 우리 이런 문장 얘기해 볼게요. I like chocolate. 나는 초콜릿을 좋아한다. 그리고 여러분, they are delicious. 그것들은 맛있다. 이런 두 개의 문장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초콜릿을 좋아한다. 그것들은 맛있다라고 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두 문장을 연결하시려면요. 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시려면 반드시 우리 관계사 라고 부르는 것들이 필요해요. 이 관계사는 뭘 말하냐면 이런 것들을 말합니다. And, but, however, 이런 것들을 우리가 문장과 문장을 연결해주는 관계사라고 얘기를 하고요. 여러분, 그리고 여기 보시니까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 이건 they. 이 they 같은 경우 무엇을 나타내나요? 이 초콜릿을 말하는 거죠. 앞에 나오는 초콜릿을 받아주는 대명사이죠. 대명사. 자, 여러분, 이 관계 대명사는 관계사랑 대명사를 합친 걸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 불러요. 자, 관계 대명사 예를 들어서 그래서 우리가 that을 사용을 하게 되면 어떤 일이 생기냐면 I like chocolate. 나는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chocolate 오타가 났으니 고쳐볼게요. That are delicious. 이렇게 써줄 수가 있어요. 지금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합쳤기 때문에 원래는 관계사를 쓰고 그 뒤에 대명사도 썼어야 하는데 이 관계사랑 대명사를 한꺼번에 이 관계대명사로 적어준 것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해 가셨죠? 자, 우리 그럼 내용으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자, 관계대명사의 역할은 두 문장을 연결하면 이게 마치 관계사 같은 거죠. 자, 앞에 나오는 명사를 꾸며준다. 이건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들, 자, 보시니까 초콜릿은 얘기를 했고 나는 초콜릿을 얘기를 했고 초콜릿들은 맛있다라고 앞에 나오는 명사에 대해서 뭔가 좀 더 꾸며주는 얘기가 이 뒷문장에 나왔죠. 자, 근데 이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면 이 내용이 이 앞에 있는 초콜릿을 꾸며주는 것처럼 보이게 되는 거죠. 대명사로 꾸며주는 문장을 합친 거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면 앞문장의 명사를 꾸며준다. 이렇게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앞문장의 명사, 초콜릿 같은 경우 것들을 우리 관계대명사 앞에 나오는 명사라고 해서 선행사라고 불러줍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관계대명사를 쓰게 되면 두 문장을 연결하며 앞에 나오는 명사인 선행사를 꾸며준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관계대명사예요. 여러분, 그럼 여기 나오는 예문으로 한번 이해를 해보도록 할게요. This is the boy. 이것이 그 소년이다. He speaks English well. 그는 영어를 잘한다. 이런 지금 두 문장인데, 자, 두 문장 연결했으니까 우리 원래는 관계사 필요해요. 그리고 the boy를 받아주는 he라는 대명사가 쓰이고 있어요. 자, 여러분, 그래서 이 관계사랑 대명사를 합쳐서 who라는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해준과 동시에 이 관계대명사 앞에는 얘의 관계대명사를 통해서 수식을 받는 speaks English well, 영어를 잘하는 이라는 말로 수식을 받는 선행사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선행사와 관계대명사 여러분 잘 이해하시길 바라겠고, 자, 그 다음 이 관계대명사의 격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관계대명사의 격은 뒷문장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가, 주어 역할을 하는가, 목적어 역할을 하는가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 명사이고 대명사이고 곧 명사이기 때문에 주어나 목적어나 보어 같이 뭔가 하나 역할은 할 거예요. 자, this is the boy who speaks English well. 자, 이게 동사고 이 자리가 주어 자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관계대명사는 뒷문장에서 주어 역할을 하고요. 이렇게 주어, 동사 앞에 오는 주어 역할을 하는 관계대명사를 우리가 주격 관계대명사 라고 부릅니다. 주격 관계대명사라고 부르고요. 만약에 목적어 역할을 했다라고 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라고 할 건데, 자, 오늘은 주격만 알면 돼요. 2과까지는 주격만 알면 되겠고요. 3과에서 목적격도 나오게 되는데 그때는 이제 주격이랑 목적격을 구분할 줄 알아야 합니다. 자, 그 다음 관계대명사의 종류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계대명사는 사람일 때만 쓸 수 있는 who와 사람이 아닌 사물과 동물일 때, 뭐 초콜릿, 강아지 이런 거일 때 쓸 수 있는 which와 사람인 것도 쓸 수 있고 사물인 것도 쓸 수 있고 모든 것에 다 쓸 수 있는 that이 있어요. 사실 그래서 that만 쓰면 다 되지 않느냐라고 많은 아이들이 물어보기도 하는데 that만 써도 틀리진 않습니다만 who랑 which도 굉장히 많이 쓰이기 때문에 쓰임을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예문 보시면 I have a dog. 나는 강아지가 있다. 여러분, 강아지는 동물이니까 which랑 that이 둘 다 가능한 거고 She is my sister. 그녀는 나의 여동생이나 언니이다. 사람이니까 who나 that이 가능한 거고 I lost my cell phone. 나는 핸드폰을 잃어버렸다. 사물이니까 which와 that이 다 가능하겠구나. 이렇게 이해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여러분, 그럼 우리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1번부터 4번까지는 알맞는 관계대명사를 써보시는 건데 이 앞에 나오는 선행사에 맞춰서 어떤 관계대명사를 쓰실지 찾으시면 되겠죠. 자, 예를 들어서 I met a boy. 자, 소년이야. 사람이니까 who나 that 둘 중에 하나가 쓰여야 되겠죠? 자, 그런 것처럼 2번과 3번과 4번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풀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She chose to live in Korea. 그녀는 한국에서 살기로 했대요. 한국은 사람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물로 생각을 해서 which나 that 중에 하나가 쓰일 수 있는 거고 that was her mother's country. 그녀의 어머니의 나라였던 한국에서 살기로 선택했다. He called his friend. 그는 그의 친구들을 불렀다. 전화했다. 자, 친구니까 사람이니까 who나 that이 사용이 될 수가 있겠고요. 자, 네 번째, They were watching a TV program. 그들은 TV 프로그램을 보고 있었다. TV 프로그램 어떤 사물이 될 거니까 which나 that에 해당하겠습니다. Was about natural disasters. 자연재해에 대한 TV 프로그램을 보았다. 이 둘 중에 하나만 쓰시면 되겠는데 애들이 많이 물어봐요. 선생님, that만 쓰면 되는 거 아닙니까? 맞아요. that만 써도 됩니다만 다시 말씀드리지만 who나 which가 영어 글에 진짜 많이 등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봤을 때 이해할 줄 알아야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자, 다음 5번은요. 관계대명사를 사용하셔서 두 문장을 한 문장으로 연결하는 건데 귀찮은 거 저도 알고 있는데 그래도 하실 줄 알아야 합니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셨다고 생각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결을 해볼게요. I went to Canada. 일단 앞문장을 써야 될 거고요. 자, 여러분 지금 캐나다가 같은 명사, 대명사는 아니지만 같은 걸로 오고 있으니 that 또는 which를 사용하셔서 was a beautiful country to visit. 방문하기에 아름다운 나라인 캐나다에 갔었다. 이런 말이 되겠고요. Eugene is one of my best friends. 유진이는 나의 가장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인데 그녀가 제주도에 산다니까 Eugene is one of my best friends. 나의 가장 친한 친구들 중에 한 명인 유진이는 who 또는 that을 쓰신 다음에 lives in Jeju now. 지금은 제주도에 살고 있다. 자, can you tell me about your parents? 당신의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Your parents가 지금 they라는 대명사로 받아지고 있죠. They are both teachers. 그들은 둘 다 선생님들이십니다. Can you, 자, 의문문이죠. Me about your parents 하신 다음에 they라는 대명사가 나왔으니까 who 또는 that을 쓰셔서 are both teachers. 자, 둘 다 선생님인 당신의 부모님에 대해서 얘기해 주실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써주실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우리 주격 관계대명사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 자, 우리 지금 나온 건 공교롭게도 전부 다 선행사가 전부 다 이렇게 관계대명사 바로 앞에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꼭 그렇지는 않아요. 선행사가 문장에 꼭 바로 문장에 어디에든 올 수 있어요. 여러분이 그 선행사를 찾을 줄을 아셔야 되겠고요. 어떤 게 있을까? 한번 해볼게요. 이런 문장도 가능합니다. 뭐 꽃들은 아름답다. 자, 한 다음에 그것들은 they 뭐 사람들을 행복하게 한다. 자, 여러분 이렇게 두 문장도 우리가 관계대명사로 연결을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이 they가 지금 flower를 받고 있기 때문에 flowers are beautiful that make people happy 이렇게도 말씀하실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여기 보시면은 that의 선행사가 beautiful이 아니죠. flowers가 선행사가 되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의미상 이 내용이 수식을 해주는 그 이 내용에 해당하는 선행사, 이 관계대명사가 가리키는 선행사를 잘 찾아주실 수가 있어야 되겠습니다. 자, 오늘 요것으로 문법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오늘 날짜로 하셔서 러닝로그 잘 써놓으시고 학습지도 잘 해놓으시고 평가 대비도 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